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 고등학교 일반선택 체육과목 서술형 오 편 십칠 번부터 십구 번 문항 안전 영역을 대표하는 예시 문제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쿨트렌드 파동쌤입니다. 체육에 관한 지적 대화를 위해 기초 지식을 학습해 봅시다. 지대체육 시작합니다. 본 자료는 충청북도 교육청이 개발한 서논술형 평가 자료를 활용하고 있음을 알립니다. 서술형 십칠 번 출혈 시 지혈 방법을 세 가지 쓰고 찰과상 및 열사병의 대처 방안을 각각 서술하시오. 어, 역시 고등학교로 접어들면서 난이도가 상당히 있는 문제인데요. 어, 지혈 방법에 대해서 알고, 알고 있어야 하고 찰과상 및 열사병 등 어, 이런 응급처치에 관한 종합적인 지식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본 문제는 십이 체육 공오 다시 공일 신체활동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안전사고의 유형을 탐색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하며 안전사고 상황을 판단하고 신속하게 대처한다 라는 성취 기준에 근거하여 출제한 문항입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자, 출혈 시 지혈 방법은 직접 압박하는 직접 지혈, 직접 압박 지혈, 혈관을 압박하는 혈관 압박 지혈, 지혈대를 이용한 지혈 등이 있다라고 작성을 하면 좋겠습니다. 찰과상 및 열사병의 대처 방안에 대한 각각 설명은 찰과상 시 대처 방안은 흐르는 깨끗한 물에 상처 부위를 씻고 소독한 약을 바른다라는 것이 있겠고요. 열사병 시에는 즉시 체온을 낮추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환자의 옷을 느슨하게 하고 고온의 환경에서 대피시키는 것이 대처 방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채점 기준 안내해 드립니다. 채점 기준은 먼저 지혈 방법을 세 가지를 서술하였는가, 한두 가지를 서술했으면 부분 점수가 나가고요. 찰과상의 대처 방안으로 불순물 제거, 소독 및 약 바르는 행위 등을 포함하여 두 가지로 적었다면 정답으로 인정할 수 있겠습니다. 인정받는 답안이 핵심 단어가 하나라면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열사병 대처 방안으로는 체온을 낮추는 것과 고온의 환경에서 대피한다는 두 가지의 방안을 활용해서 작성하였다면 정답으로, 정답으로 인정할 수 있겠고, 일부의 답안을 작성하였다면 부분 점수가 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십칠 번 여기까지 정리했고요. 자, 십팔 번입니다. 아래의 보기는 심폐소생술 과정을 보여주는 연극 대본이다. 보기의 과정 중 잘못된 두 가지를 A부터 E까지 찾아 쓰고 잘못된 부분을 올바르게 수정하시오. 입니다. 자, 보기를 한번 볼까요?
자, 상황 일. 충북중학교 체육관 바닥에 쓰러져 있는 학생을 발견한다. 주변의 위험 요소를 살폈으나 위험 요소는 발견되지 않아 그 자리에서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기로 하였다. 동일. 저기요, 괜찮으세요? 뺨을 때리며 몸을 흔들, 흔들어 의식을 확인한다. 의식과 호흡이 없는 것을 확인한다. 저기요, 앞에 계신 빨간 후드티 입으신 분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노란색 옷 입으신 분은 학교에 있는 자동 제세동기 좀 부탁드립니다. 동일, 심폐소생술 실시. 가슴 압박 부위는 명치를 기준으로 두, 손가락 두 마디 윗부분을 실시. 양손을 깍지 낀, 낀 상태에서 손꿈치 부분을 활용하여 누르는 팔과 환자의 몸이 수직이 되도록 만들어 압박 실시. 가슴 압박 시 팔을 구부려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삼십 회를 실시. 이때 압박 깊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 유지. 가슴 압박 삼십 회 실시 후 기도 확보하여 인공호흡 이 회 실시. 구조대가 오기 전까지 사 단계 과정 반복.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잘못된 부분은 어디였을까요? 다시 한번 보기를 볼까요? 네, 뺨을 때린다. 네, 팔을 구부려, 구부리면 안 된다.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자, 정답을 보겠습니다. 자, 뺨을 때리며 몸을 흔드는 동작은 목뼈나 허리에 상처가 있는 환자에게 더 큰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어깨뼈를 위에서 살짝 아래로 두드린다. 가슴 압박 시 팔을 구부리는 동작은 효과적으로 압박과 힘의 전달이 되기 어렵기 때문에 팔을 굽히지 않고 편 상태에서 가슴을 압박한다 라고 정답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채점 기준 설명드립니다. 자, 채점 기준은 먼저 오류 부분으로 B와 E 두 가지를 어, 찾아내었는지가 어, 핵심적인 어, 채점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 중 오류 부분을 한 가지만 맞췄을 경우에도 일부 부분 점수가 나갈 수 있지만, 자, 잘못된 부분의 어떤 이유를, B 부분의 잘못된 이유를 설명할 때에는 손상, 손상, 이 부분의 잘못된 이유를 효과적인 압박과 힘의 전달 측면에서 내용을 두 가지 모두 서술하였다면 좋겠습니다. 자, 올바른 내용이라면 B 부분은 어깨뼈를 위에서 아래로 살살 톡톡 두드린다 정도의 표현이 되겠고, 이 부분에 대한 개선은 팔을 펴는 동작으로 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서술하면 정답을, 정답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안전 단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서술형 십구 번 체육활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 중 타박상과 염좌의 대표적인 응급처치 방법을 쓰시오. 네, 이번에도 응급처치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요. 본 문제는 십이 체육 공오 다시 공삼 체육활동의 안전사고 예방과 대처 방법을 이해하고 안전관리를 실천한다라는 성취 기준을 기반해서 작성, 작성된 문장, 문제입니다. 자, 예시답안 보겠습니다. 자, 예시답안 타박상과 염좌의 대표적인 응급처치 방법은 RICE 방법이다. R은 안정, rest이다. 부상 부위를 움직이지 않고 편한 자세를 취하면서 신체를 안정시키는 것이다. I는 냉찜질, 아이스이다. 냉찜질을 위하여 출혈 통증을 완화시킨다. C는, C는 압박, 컴프레션입니다. 부상 부위를 압박붕대 등으로 감아 고정을 시킵니다. 이 번 이유는 환부 높이기, elevation입니다. 부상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 붓는 것을 방지한다 라고 정답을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채점 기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스의 그 네 가지 단계는 안정, rest, 냉각, 아이싱, 아이스, 압박, 컴프레션, 들어 올린 거상, elevation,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단계에 따른, 어, 적절한, 어, 응급처치 방법을 제시하였는가 라는 것을 채점 기준으로 볼 수 있겠으며, 어, 일부 부족한 부분이 있을 때에는 부분 점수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건강 단원부터 안전 단원까지 고등학교 일 년의 체육 수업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선생님이 알려드린 문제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응용 문제를 내보거나 또 교과서를 자세히 살펴보다 보면 더 재미있는 내용도 많이 발견하고 서술형 평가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체육교과서를 읽어봅시다. 내가 안전을 지킬 줄 알면 다른 사람의 위험을 알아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체육시간, 나를 지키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지킬 수 있는 체육시간입니다. 특별한 노력은 빛나는 성공으로 스쿨 트렌드는 체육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끝! 다음 시간에는 논술형 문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끝!